안녕하세요, 김과장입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제가 다음 동영상을 촬영하여 업로드하는데 큰 동기부여와 원동력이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최근 가장 핫했던 무순위 청약 아파트의 최종 경쟁률 소식을 들고 왔습니다. 바로 고양시의 DMC 한강자이더헤리티지의 무순위 2세대의 결과와 산성역자이 푸르지오의 무순위 1세대의 결과입니다. 예상을 훨씬 상회하여 DMC 한강자이더 헤리티지는 84A형의 경우 약 16만 대 1의 경쟁률을 나타냈고 99A형의 경우 약 4만 8천 대 1의 경쟁률을 나타냈습니다. 반면 성남의 산성역자이 푸르지오의 경우 74A형이 6만 9천 대 1의 경쟁률을 나타냈습니다. DMC 한강자이더 헤리티지의 경우 저의 이전 동영상을 확인해보시면 자세히 아실 수 있으며 지금 보시는 영상은 가장 최근 산성역자이 푸르지오의 전경입니다. 산성역자이 푸르지오의 경쟁률이 상대적으로 낮은 것처럼 보여지지만 산성역자이 푸르지오의 경우 공공조건으로 무주택자만 지원이 가능하였고 재당첨 제한 등의 제약 조건이 있는 것을 감안한다면 최근 가장 높은 경쟁률을 보여준 단지 중 하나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DMC 자이 더 헤리티지의 경우 앞선 저의 동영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청약 통장이 없는 유주택자도 가능한 재당첨 제한마저 없는 완전 조건부 청약이었습니다. 당첨자 발표일은 두 아파트 모두 1월 18일 목요일이며 DMC 한강자이 더 헤리티지의 계약일은 그 후 약 열흘 뒤인 1월 29일이 되겠습니다. 산성역자이 푸르지오의 계약일은 2월 2일 금요일이 되겠습니다. 두 아파트 모두 전세 수요가 꾸준히 있는 인기 있는 지역이기 때문에 전세를 내놓아도 충분히 빠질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되며 실거주로 보아도 주변 여건이 재정비되어 개선되고 있는 지역들이기 때문에 앞으로의 미래가치가 높은 아파트들이라 볼 수 있겠습니다. 산성역자이 푸르지오의 경우 위치적으로 강남, 송파, 판교, 분당 쪽으로 무리 없이 출퇴근이 가능하기 때문에 근처 직장인들이 선호하는 아파트이기도 합니다. 주변 학원가의 입점이 많이 늘어날 것으로 예상이 되어 자녀를 둔 부부들의 청약이 높았던 것을 확인해 볼 수 있었습니다. 강남 대치동 및 분당, 정자동 쪽 라이드버스 또한 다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지하철은 산성역, 단대오거리역, 신흥역 등을 이용할 수도 있고 위례 생활권도 쉐어할 수 있는 거리이기 때문에 확장성 또한 뛰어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주변에 희망대공원, 영장근린공원, 단대공원 등 산책을 즐길 만한 환경도 보유하고 있습니다. 희망대공원의 경우 리모델링 사업이 한창 진행 중인데 수영장을 갖춘 청소년 수련관과 다목적 문화센터뿐만 아니라 공원 한가운데 트리타워 스카이워크가 설치될 예정으로 view 맛집을 기대하게 합니다. 완공은 내년 말로 예정되어 있습니다. 학원과 병원은 수정로 쪽에 밀집이 되어 있습니다. 그 외 차로 15분 이내에 위례 스타필드, 도보로 10분 내에 이마트 성남점, 역시 도보로 15분 내에 세이브존 등의 마켓 인프라도 충분히 이용할 수 있습니다. 저 김과장은 특이하게도 거주지 근처에 도서관이 있냐를 중요하게 생각하는데 산성역자이 푸르지오 아파트의 양옆으로 경기성남교육 도서관과 성남시 수정도서관이 10분 내 거리에 위치해 있어 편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단지의 고급화에 1,000억 이상 투자한 아파트라고 소문이 자자했던 단지로 확실히 차별화된 단지 디자인과 조경을 엿볼 수가 있습니다. 소복히 눈이 쌓인 단지가 참 아름답습니다. 특히 103동의 경우 앞뒤로 view가 튀어있고 희망대 초등학교에서 가장 가까운 동으로 도보로 3분 내 통학이 가능합니다. 이상 금일 당첨자 발표가 있는 산성역자이 푸르지오에 대해 좀 더 알아보았습니다. 아직 많이 부족하지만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